한번 고백합시다. 그 피가 표적이 될지라. 표적이 된다. 그 피가 표적이 된다. 표적은 영어로 말하면 사인이라고 해서 사인. 뭔가 사인이 된다는 거죠. 표적. 그래서 표적. 당신이 메시아인 표적을 보여주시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런 질문을 자주 던졌죠. 표적을 보여라, 표적을 보여라. 자, 예수님이 처음으로 보였던 표적이 뭐였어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 사건. 이것이 예수님 처음으로 보였던 표적이었죠. 표적. 결국 뭡니까? 생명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만물을 다스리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심을 드러낸 그런 사건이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 그런 사건이죠. 자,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유월절 절기가 제정된, 즉 이스라엘 나라는 달력이 세 개가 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나라 달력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유대력, 두 번째는 종교력, 세 번째는 우리처럼 태양력, 요 세 가지 달력을 써요. 그 가운데 오늘 요 유월절 절기가 새롭게 제정이 되는데요. 오늘 2절 말씀 보니까 그렇잖아요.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월절은 2월 14일 달이 되어지는데 이 달이 우리 그 뭡니까, 태양력으로 말하면 3, 4월쯤 되는 거거든요. 3, 4월쯤. 이렇게 해서 종교력이 새롭게 생겨요. 종교력. 종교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교력을 기준으로 해서 이 달을 너희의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라고 했죠. 이게 종교력입니다. 종교력. 그래서 유월절은 구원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이집트 땅에서 정말 구원받은 그 사건을 기억하며 기념하기 위해서 지킨 절기가 유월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출발 아니겠어요? 그래서 해의 첫 해가 되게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들이 종교력이 기록되어졌고요. 두 번째 달력이 있어요. 두 번째 달력은 뭐냐면 유대력이라고 그래요. 유대력. 자, 유대인들은 저 아담과 하와가 창조될 때를 기준으로 해서 그때를 첫 해라고 하고 그들이 지키는 그런 뭡니까, 달력인데 이걸 유대력이라 그래요. 유대력이라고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늘날처럼 우리가 태양력 이렇게 지키는 세 개의 카렌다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에 유월절에 대한 것이죠. 유월이라고 그래가지고 6월달에 지키는 절기가 아니고 유월, 넘어간다는 뜻이요. Pass over, 영어로 말하면 pass over, 넘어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가 월, 넘을 월자잖아요. 월담한다 그렇잖아요. 넘어간다라는 얘기인데 흘러서 넘어간다, 부드럽게 넘어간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게 유월절 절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절기를 우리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결국 유월절 절기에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어린 양의 피 아니겠습니까? 5절 말씀 보니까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질 때에 양을 잡는데 아버지가 잡는 것도 아니고요, 어머니가 잡는 것도 아니고요, 아들이 잡는 것도 아니고요, 누가 잡아요? 6절에 회중이란 말은 구원받아야 될, 출애굽해야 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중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물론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은 숫자로 안 쳤기 때문에 모든 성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모든 성인들이 그 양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모든 성인들이, 그러니까 몇 사람 지도자만이 양을 잡는 게 아니고 모든 구원받아야 될, 애굽에서 나와야 될 모든 회중이 잡는 거예요. 이건 뭘 예표하냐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순간에, 숨을 거두시는 순간에 성소휘장이 어떻게 됐어요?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숨을 거둔 순간에 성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성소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쫙 둘이 됐어요. 이건 뭘 얘기합니까? 그동안 성소휘장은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짓는 어떤 구분선, 울타리였어요. 그런데 이 성소에서 지성소를 들어가려고 그러면 반드시 대제사장이 흠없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1년에 한 차례씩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러기 전에 이 휘장을 들추고 안으로 들어갔단 말이죠. 피를 가지고. 근데 휘장이 찢어졌다는 얘기는 더 이상 휘장을 들춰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들출 필요가 없어. 그 전까지는 대제사장이 그야말로 흠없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지성소까지 들어갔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보혈을 흘리시고 숨을 거두시는 순간에 휘장이 찢어졌다는 얘기는 더 이상 휘장의 역할이 필요 없다. 휘장의 역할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에겐 주어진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는 뭐냐? 히브리서 4장 16절 펴보세요. 히브리서 4장 16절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어요. 히브리서 4장 16절. 히브리서 4장 16절 찾으시면 아멘. 자, 합독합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은혜의 보좌가 어디 있어요?
지성소에 있는 거예요. 지성소. 은혜의 보좌는 지성소에 있는 것, 지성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즉 지성소 앞에 어떻게 나가요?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대제사장만 들어갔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순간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 쫙 둘이 됐잖아요. 둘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휘장 역할이 필요 없어. 그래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특권이 뭐냐? 이제는 우리가 은혜 보좌 앞에 어떻게 나간다고요? 담대히 나간다. 요 담대히 나간다는 요곳의 예표, 요곳의 예표 사건이 오늘 본문에 있는 회중이 그 양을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대제사장이 잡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몇몇의 지도자들이 잡는 게 아니고요. 회중이 잡는다는 얘기는 이제 누구나가 누구나가 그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서 한마디 말하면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때요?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지성소된, 이제는 중보자가 필요 없이 예수님의 보혈만 의지해서, 보혈을 의지하면 누구든지 지성소까지 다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어때요? 성소휘장이 찢어지기 전에는 대제사장이 백성들 죄를 가지고 중보자의 모습으로 들어갔어요. 할렐루야. 근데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마음껏 자유롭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오늘도 저 여러분들이 나와서 기도하는데 여러분 저 우리 캐톨릭에서 누구 뭐 신부님처럼 고해성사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 모습을 우리 뭐라고 말씀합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따라합시다. 왕 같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우리 흔히 이걸 만인 제사장주의라고 해요. 만인 제사장. 여러분 누구나가 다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은 대제사장이거든요. 그럼 대제사장은 1년에 한 차례씩 지성소에 대제사장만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믿는 자는 누구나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처럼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오늘 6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회중이 양을 잡는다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예요. 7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예? 여러분 이처럼 그 피를 인방에 바르라. 그리고는 어때? 너희들은 그 안에 있으라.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늘날은 뭡니까? 우리가 누구든지 보혈을 의지하기만 하면, 제가 가끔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평택으로는 전철을 탔는데 여러분 전철을 탄 사람이 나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좋은 사람이든 선한 사람이든 누구든지 표 끊고 타기만 하면 평택까지 올 수가 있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그 오늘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기만 하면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할렐루야, 어떤 죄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두 가지 큰 효력이 발생하네. 첫 번째는 따라 영원한 속죄, 영원한 속죄. 두 번째는 모든 죄 속죄. 그렇죠? 모든 죄가 사함받고 그 죄의 효력이, 죄 사함의 효력이 영원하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오늘 7절 말씀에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이거죠. 인방에 발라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과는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상관없어요. 그 사람이 죄인이든 죄인이 아니든 상관이 없어요. 그 피를 발고 그 집에, 그 사람이 있는 집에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이게 주님의 보혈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이 오늘 7절에 우리에게 예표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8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아멘. 그러니까 보니까 그 밤에 불에 구워 먹어야 되는데 뭐하고 먹으라고 해서 첫 번째 뭐하고 먹어요? 무교병과 먹어라. 무교병. 무교병은 뭐예요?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이잖아. 누룩을 넣지 않아. 여러분, 누룩은 뭘 상징합니까? 누룩은 죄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라는 얘기는 빵을 먹는다는 게 빵이 내 몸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주님과 하나 된 일체된 삶을 통해서 이제는 뭐하라? 이제는 거룩한 삶을 살라는 얘기죠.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 라는 얘기죠. 이전에 예수 믿지 않았을 때 그런 모습들은 다 떨쳐버리고 온전히 주님과 한 몸을 이루어서 그런 먹는다는 얘기는 한 몸 이루는 거거든요. 그런 삶을 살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행과 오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 버리지 말라. 이는 성도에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합당하지 아니하니, 따라합시다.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네, 우리는 말이라는 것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굉장히 우리의 믿음은 90% 이상이 뭘로 드러나냐? 말로 드러나요. 전에 여러분의 인격은 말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오늘 보세요. 우리 정치인들, 정치 후보자들, 그 사람의 인격이 뭘로 나타나요? 아무리 겉모습으로 훌륭한 것 같아도 그 사람 말을 보면 알아. 어떤 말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보면 그 사람 인격이 그런 겁니다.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의 위인이 그렇다라고 잠언서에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말이 그러하면 그 사람의 위인이 그러하다. 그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이러이런 말을 했다면 예수 믿은 이후에는 누추한 말, 희롱의 말, 이런 말을 합당하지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할렐루야. 감사하는 말을 하라. 저는 여러분이 감사의 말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의 말.
그래서 무교병과 같이 먹으라 라는 얘기는 이처럼 하나님과 이제 거룩한 삶을, 옛사람의 성품, 옛사람의 생활을 우리가 떨쳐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라. 또 뭐과 같이 먹으라고 그랬어요? 쓴나물, 쓴나물. 주님의 쓴 잔을 맛보지 않으며. 주님의 쓴 잔이 뭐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 이 쓴나물이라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No cross, no crown이란 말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고난 없이 구원이 영광이 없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로마서 8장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빌립보서 1장 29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러면 사도 바울이 뭐냐? 내가 이 모습을 너희에게 본을 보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요? 고난은 싫어하잖아요. 고난 좋아하는 사람 어디에 있겠어요? 고난 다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쓴나물이라는 것은 십자가 고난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 고난은 싫은데 영광은 좋아해. 예. 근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영광을 얻으려면 반드시 고난의 십자가, 이 고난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 디모데후서 1장 8절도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잖아요. 여러 번 갇혔어요. 야, 우리 선생님 감옥 갔대. 이런 걸 두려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무엇 때문에 갔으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갔으니까 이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죠. 부끄러워하지도 말라. 할렐루야. 자랑하라는 얘기죠. 그런 얘기도 있죠. 예수 믿는 것을 우리가 부끄러워하다. 여러분, 제가 막 이 평택역 광장에서 자주 외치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말이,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부끄럽냐? 가끔 얘기하거든요. 적어도 대한민국 사람의 4명 중에 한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잖아요. 적어도 20% 내지는 25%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러면 4명 내지 5명 중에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아니겠어요? 통계적으로 보면. 그럼 뭐래요? 전도지를 나눠주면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 저 예수 믿습니다. 저 교회 다닙니다. 적어도 이런 말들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100명이면 한두 사람밖에 안 해. 그런 얘기를. 100명이면 한두 사람밖에. 그럼 우리 평택시에 예수 믿는 사람들 2%밖에 안 되냐? 그렇지 않잖아요. 적어도 10% 이상은 되거든요. 그런데 뭐예요? 100명 중에 한두 사람만이 저 교회 다녀요. 어떤 사람은 거만하게 저 교회 다녀요 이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저 예수 믿어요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감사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기 예수 믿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양한 반응들이 있는데, 자, 어떤 사람은 아, 저 교회 다닙니다. 아, 그러세요? 아, 그럼 예수 잘 믿으세요. 이렇게 제가 축복을 해줘요. 어떤 사람, 저 교회 다녀요. 마치 짜증나듯이 이러면 제가 그렇게 얘기해줘. 당신 교회 다니는 사람 되지 말고 교회가 되세요. 교회는 다니는 곳이 아니고 당신이 교회입니다. 또 얘기를 제가 책망하듯이 얘기해 주죠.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는 것과 교회가 되는 것은 몰라. 그러니까 교회를 다닌다는 얘기는 뭐예요? 교회는 저기 있고 내가 교회 갔다 왔다는 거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뭐다? 교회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인 것이지, 아, 저 교회 갔다 왔어요. 우린 교회 갔다 온 게 아니고 교회 당을 갔다 온 거예요. 예배 당을 갔다 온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식 속에는 교회 그러면 우리 공동체가 떠올라야 돼. 근데 교회면 건물이 떠오르잖아요. 건물. 그 사람들, 아, 저 교회 다녀요. 이 말은 그 말이거든요. 예배당 다니는, 예배당 들락거리는 사람이지 당신이 믿는 자이냐? 라는 것을 고백해야 되는데 자기가 믿는 자인지 안 믿는 자인지 나는 모르겠어. 그 참 예배당은 들락거린다는 얘기지. 이게 바른 신앙의 고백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누군가 여러분에게 전도지를 주거나 그러면 감사히 받고, 감사합니다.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도 예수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반응을 보이지 바래요. 우리 왕성의 성도들은 여러분, 아, 저 교회 다녀. 그렇게 대답하지 말고, 아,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왕성교회에서 신앙생활 합니다. 여기 맞는 말이지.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지, 교회 다녀요 이 말은 어떤 처소로서, 장소로서 개념으로 교회를 우리가 인식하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회, 여기서 회중이라는 말은 교회라는 말이거든요. 회중이라는 말은 원래 카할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에클레시아라는 말로 이렇게 변화가 되었어요. 이 단어를 우리가 교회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회중이라는 말은 온 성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쓴나물과 같이 먹으라 라는 얘기는 한마디로 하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 라는 얘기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 자, 그러면서 9절 같이 읽어봅시다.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으라. 다 불에 어떻게 해라? 구워 먹으라. 그러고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라는 얘기야. 남겨두지 마라. 남긴 것은 곧 불사르라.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하냐면, 따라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하라. 이걸 말한 거거든요. 아침까지 우리 그러잖아요. 여러분, 마라톤 선수들이 42.19km를 달리고 나서 아주 40.19km를 다 달렸는데도 막 힘이 팔팔해. 이러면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40.19km를 마라톤을 다 뛰면 쓰러져야 돼. 왜요? 혼신을 다해서 다 그 에너지를 쏟고 마지막에서 가서 쓰러져서 쉴지언정 그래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때요? 다 달리고 나서 막 펄펄해. 이 말은 뭐예요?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 말이 그 말이거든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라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한 몸 되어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데 설렁설렁 하지 말라는 얘기죠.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되 마치 내가 번아웃 되는 것처럼, 아침이면 내가 힘이 다 사라진 것처럼, 권투 선수가 막 다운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뭐하라? 주 아빠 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모습은 어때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 여러분, 우리 저 의의 면류관을 사모하라, 그 말씀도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여러분, 저 굉장히 중요한 말 아니겠어요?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어. 믿음을 지켰다는 얘기는 뭡니까? 나 옛날에 교회 다녔어. 나 옛날에 예수 믿었어. 근데 지금은 쉬고 있대. 이건 달려갈 길 마친 거야 아니죠. 믿음을 지킨 것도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아침까지 고기를 남겨두지 말라 라는 말고도 일맥상통하고, 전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최선을 다해서 그야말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피가 표적이 될지라. 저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 보혈 안에 머무는 자예요. 할렐루야. 보혈을 믿고 그 보혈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 그 피가 너에게 있어서 표적이 될지라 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겐 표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보혈에 대한 표적이 있습니까? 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면 뭐라고 여러분 어떻게 보여줄 겁니까? 표적 좀 내놔봐. 여러분 표적 내놔봐. <laughs> 그럼 뭐라고 여러분 표적을 보여줄 겁니까? 표적을 보여달라는데, 그 피가 표적인데 여러분 그 인방에다가 피를 바르고 설주와 인방에다 피를 발랐어요. 인방 설주, 좌우 설주, 기둥, 인방 피를 발랐어. 그러면 사람들이 바라볼 때 바깥에서 피가 보여요? 보여요? 피가 보이죠. 나는 피가 보여? 안 보여? 나는 안 보여. 나는 안 보이지만 바깥에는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세상 사람은 나를 바라볼 때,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 이라는 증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 여러분 바라볼 때 저 이 양반 예수 믿더니 뭔가 좀 달라졌네 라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소리가 들려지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가까이서는 여러분 가족들에게, 여러분 친구들에게, 여러분 친지들에게 저 사람 예수 믿더니 뭔가 달라졌어, 이런 소리가 들려지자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네. 이런 소리가 만약에 들려지지 않다면 나에게는 뭐가 없는 거예요? 표적이 없는 것이에요. 표적이 없다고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전 믿는데요. 아, 믿기는 믿는데 뭐예요? 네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느냐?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할렐루야. 예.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럽냐는 얘기죠. 아무 전도하면 예수 믿는다 그러면 예수 믿습니다라고 대답하는 것이 왜 어렵냐는 얘기죠. 왜 어려워? 그 누군가 전도지를 나눠주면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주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응도 안 보여. 100명이면 겨우 한두 사람 정도 고맙습니다라고 감사합니다라고, 어떤 학생들은 할렐루야 외치고 하기도 하고 God bless you도 외치기도 하고 이런 애들이 있긴 한데, 여러분 우리 왕성 성도들은 혹이라도 그 누군가 전도지 주거들랑 감사해 받고 저 예수 믿어요 매몰차게 거절하지 말고 받아들는 거예요. 받아서 읽어보고 나에게 유익이 된 것도 받아들이고 이런 거죠. 예수 믿어요, 교회 다녀요 <laughs> 이러면서 그러지 말고 그래서 부드럽게 대답을 해도 정말 예수 믿는 것처럼 아, 저 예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이런 말 한마디 이렇게 내뱉는 것이 그렇게 힘드냐는 얘기죠. 이건 왜 그래? 우리가 제대로, 우리 목사들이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내 믿음이 제대로 서 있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가보면 알아요. 우리 마지막 죽어보면 알아. 근데 꼭 죽어봐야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그런 내용들이 수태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것처럼 엄청난 축복이 없는데 그게 부끄럽냐는 얘기죠. 오늘도 국민의힘, 민주당 대선 후보들, 대선이 아니에요, 총선 후보들이 나와가지고 막 자기 찍어달라고 허리를 90도까지 숙이면서 그렇게 저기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그렇게 하려나 몰라. 일주, 2주 지나면 딱 끊고 이제 자기들이 상전되지. 예. 국회의원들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모슴들이 모슴 노릇을 해야 되는데 상전 노릇 하잖아요. 다 일단 뽑히고 나면 그래서 우리가 잘 뽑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보혈 표적이 될지라. 그 피가 표적이 될지라. 우리에게는 그 표적이 있는가. 할렐루야. 나는 비록 보혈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 편에서는 보혈을 볼 수 있고요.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그 보혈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우리는 어때요? 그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 내면 속에는 연약함을 다 가리우고 주님 보혈을 의지합니다. 그 피가 우리를 담대하게, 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주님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주님 보혈을 믿습니다 라고 우리가 보혈의 능력, 자, 우리 보혈을 지나고 찬양하겠습니다.